기상캐스터, 리포터, 아나운서, MC를 거치며 깨달은 스피치 노하우. SBS 공채 개그맨 출신 아나운서 신유아 씨는 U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대표로 스피치 방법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업가, 수험생, 구직자, 공무원, 직장인, 운동선수까지 다양한 사람들에게 스피치 교육을 하고 있는 신유아 씨를 직접 만나 말 잘하는 방법에 대해 물어보았습니다. 신유아 씨는 서울예술대학교 방송연예과 1학년 때 선배들의 권유로 SBS 개그맨 시험을 봤습니다. 경험 삼아 나간 시험에서 예상치 못하게 최종까지 합격이 됐는데 휴학을 하고 웃음을 찾는 사람들 활동을 할 상황이 안 되어서 아쉽게도 방송에서 개그를 본격적으로 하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시간이 지나고 방송국 리포터 오디션을 본 뒤 방송을 시작했는데요. 6시 내 고향, 생방송 투데이 등에서 리포터 활동을 했고 TBS에서는 기상캐스터로, 케이블 채널에서는 MC와 쇼호스트로도 활동했습니다. 대학교 실습 때 카메라를 보며 말하는 것이 정말 즐거웠는데 자신과는 반대로 말 때문에 고민하는 친구들을 보면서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 가르쳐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후 대학원에서 커뮤니케이션 학을 연구하며 다양한 스피치 커리큘럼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신유아 씨는 말을 잘하는 능력을 타고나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얼마든지 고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신유아 씨는 설레는 자는 이기고 긴장하는 자는 진다고 강조합니다. 중요한 자리라도 긴장하지 않고 본인의 감정을 상대에게 전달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런 훈련을 위해 연기 스피치라는 개념을 사용합니다. 연기하듯 말해보는 연습이 말하는 능력을 키운다는 것이죠. 취업을 위한 면접에서도 미리 준비한 것을 암기해서 줄줄이 말하는 경우는 대부분 결과가 좋지 않다고 합니다. 자신이 생각한 것들을 마음에 담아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면접 결과가 좋았는데 이런 스토리텔링을 위한 노력들이 필요한 것이죠. 사람마다 성격과 성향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스피치 교육도 사람에 맞게 단계적으로 접근한다고 합니다. 한순간에 목소리를 크게 에너지를 발산해서 하라고 하는 것은 오히려 역효과일 수 있기에 힐링한다는 느낌으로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하나씩 이야기하다 보면 발전하게 된다고 합니다. 신유아 씨는 최근에 유튜브 스피치라는 책도 출간했습니다. 유튜버에게도 소통 능력은 매우 중요한 것이기에 좋은 발음과 발성으로 내용을 전달할 수 있도록 조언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튜버를 리더형, 보조형, 협상형, 이성형, 감정형 5가지 유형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 각 유형에 따른 유튜버 스피치 기법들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말하기를 가르치며 보람도 느끼고 감동을 받기도 한다는 신유아 씨는 전 국민이 말을 잘할 수 있는 날까지 스피치 교육에 최선을 다하고 싶다고 목표를 밝혔습니다.